You and my friends
이즈미디어가 종합 엔터테인먼트 기업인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와 이 콘텐츠 아이피 확보를 위한 전략적 업무 협약을 체결, 체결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번 협약으로 이즈미디어는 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의 자체 콘텐츠 및 아이피를 확보하고 또 엔에프티 분야에서 활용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소속 연예인과 관련된 엔에프티 콘텐츠와 제작 드라마, 영화, 방송 채널 등 다양한 분야에서 경쟁력 있는 엔에프티를 제작해 양사의 매출 성장을 도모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른 이즈미디어의 주가 전망 한번 짚어주시죠.
음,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에 누가 있는지 봐야지.
네, 맞아요.
아까 전에 이제 큐브에는 여자 아이들이 있다 그랬고, 자, 어, 뭐 저를 굉장히 많이 닮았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어? 누구예요?
주원이라고. 알아요? 진짜 많이 닮았다는 소리.
여러분, <laughs> 이걸 어떡하면 좋죠?
어, 막. 어, 나 진짜 많이 들었는데.
<laughs> 여러분, 이 상황을 어떡하면 좋죠?
왜? 잠깐만, 이게 안경 뭐, 이렇게 옆모습을 이렇게 봐봐. 아, 죄송합니다. 네.
네, 바로.
자, 주원 있고요.
<laughs>
<laughs> 자, 저는 <laughs>
어, 여러분, 저 참, 방송이 참 힘드네요.
어, 네.
<laughs>
그리고 수혜. 수혜, 수혜, 그 유해진, 네, 유해진, 그리고 김윤석, 뭐 이렇게 뭐, 네, 한 육십 명의 정도 있는데 대부분 다 그거죠.
수혜, 네, 유해진. 음, 네.
배우들이 많이 있죠.
네, 그러네요.
네, 그리고 사실 이제 그, <clears throat> 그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에스비에스 가면, 네, 그리고 에스비에스 엽기적인 그녀, 영화 말고, 네, 그 엠비씨 운빨 로맨스 봤어?
가면. 음, 네. 아, 운빨 로맨스. 네.
네, 그리고 난 이거 봤는데 엠비씨 군주.
군주. 어, 인기 많았잖아요.
나 이거는 어, 네, 이건, 이건 좀 봤어요. 내가 약간 군주 같은 나가 성향이 있어가지고.
네. 음. <laughs> 오늘 여러 번 편집점이 생기네요.
<laughs> 네, 그리고 이십 세기 소년 소녀 이런 것들이 있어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이제 오티티 드라마 제작까지 이제 진출을 하겠다라는 이런 부분들 생각하고 있고, 이제 그리고 이제 올해 배우 한소희, 안보현 등이 이제 출연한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언더커버 제작도 이제 끝냈어요.
음. 네. 언더커버. 네.
이거 지금 나왔나?
어, 아니요, 아직.
음, 언더커버 굉장히 제목은 마음에 든다.
네. 음.
언더커버.
출연진도 어마무시해서 지금 완전 주목하고 있는 드라마죠.
어, 그 이게 제가 추천을 했던 종목 중에 에스비에스 컨텐츠 허브라고 있어요. 네, 그게 이제 어쨌든 에스비에스 이게 뭐 이 오티티가 커지면은 이런 뭐 아이피 이런 것들 뭐 이렇게 우리 그런 것들 죽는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펜하 알죠?
아. 네. 네.
펜트하우스 쓰리 이거는 에스비에스에서 하잖아요.
펜트하우스.
에스비에스 컨텐츠가 미쳤어요.
네.
허브도 당연히 가겠죠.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 얘기했었는데 이게 아무리 넷플릭스 많이 봐도 넷플릭스 때문에 안 하잖아.
네. 넷플릭스에서는 펜트하우스를 안 해요.
왜 좀 봐야지. 네.
맞아요.
그리고 이 넷플릭스에 없는 것들이 이제 뭐야 어디에 또 있어? 뭐 왓챠에 있어.
맞아요.
이러면은 왓챠 또 결제하죠. 그래봐 얼마 안 해요.
그쵸? 음, 맞아요.
만 원, 만 원 언저리밖에 안 해요.
음,
그리고 이제 디즈니 플러스가 디즈니에 대한 마블, 마블이랑 스타워즈 다 디즈니 겁니다. 폭, 폭스로 다 디즈니 건데 거기 컨텐츠를 얘네들이 넷플릭스 띄웠잖아요.
네. 네.
근데 디즈니 플러스로 다시 내 오티티로.
음, 네.
그런데 그렇다고 이제 넷플릭스가 좀 빠졌다가 다시 더 올랐어요. 왜 그랬겠어요? 어차피 로 보고 이것도 또 결제하고 다 본다 이거지.
넷플릭스에서 하는 건 넷플릭스 걸 봐야 되고. 그쵸.
네.
같이 보는 거다.
같이 보는 게 이게 이거가 이제 예전에 우리가 지금 핸드폰 요금 얼마 결제? 한 오만 원 결제하나? 오만 원 평균적으로?
음, 네, 그쵸. 오, 육만 원 정도?
그래서 오만 하죠. 이게 진짜 옛날 시절에는 뭐 핸드폰, 아이고 핸드폰비 내기 비싸다고 핸드폰 안 만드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네. 아, 진짜요?
음. 근데 지금 핸드폰비 나가는 건 일상적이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오티티 비용, 영상 컨텐츠를 시청에 드는 비용을 드는 거는 당연해질 겁니다.
음, 네.
그리고 우리가 여, 마, 영화 같은 거 막 원래에서 볼 때 만 원짜리 막 최신 영화 만 원, 뭐 좀 할인되면 오천 원 이렇게 보잖아요.
네. 맞아요. 네, 결제해서 보는 거.
예전에는 결제해서 안 봤어요.
음, 비싸다고 생각했으니까.
집에서 보는 걸.
그니까요.
그래서 저도 컴, 기억이 납니다.
<laughs>
컴퓨터를 연결해가지고 저기 뭐 불법 다운로드를 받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영, 티비 화면으로 이제 에이치디엠아이를 연결해가지고 봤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그냥 결제해서 보죠.
아, 티비 화면으로. 네. 음, 맞아요.
다운 받으려고 해도 별로 참 받다가 끊기고, 네, 광고 아니라 아예 없고, 그리고 이제 영화관에서 몰래 찍은 거 올리는 것도 있는데 그건 화질이 너무 떨어지고, 네, 그럴 바에야 같은 시간에 결제해서 보죠.
그쵸. 광고도 많이 나오고. 음, 어, 그쵸, 그쵸. 네.
자, 아무튼 이런데 이렇게 이제 컨텐츠 시장 자체는 오티티 시장들은 어느 게 잘 나간다고 얘가 죽는 게 아니에요.
네. 아, 맞아요. 함께 크는 거다.
함께 가. 그러니까 네가 잘 되면은 이제 또 나, 내가 얘랑만 다르게, 그러니까 이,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왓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을 한대요. 어? 이런 것도 있어? 네, 컨셉이 있고요.
음, 네.
이런 것까지, 이런 것도 있어. 막, 그러니까 넷플릭스에 있는 거가 없는, 넷플릭스 없는 게 왓챠에 좀 있는 게 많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약간 홍콩 영화 뭐 주윤발 특집 뭐 이런 것들.
어, 음,
그런 것들 이제 남자들 좀 약간 오래되신 나이 좀 이렇게 한 오, 육십 이렇게 되면 다 그 로망이 있었거든요.
아, 네. 음,
이쑤시개인가? 성냥인가? 물고 두두두 탁 한 다음에 에, 다다다다 이런, 이런 거 있거든. 몰라요?
또 편집점이 이렇게 생기네요. <laughs> 아니, 대표님, 제가 너무 요즘 느끼는 건데, 대표님과 제 세대 차이가 방송할 때마다 좀 확 와닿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응. 죽을래?
<laughs>
<laughs> 너랑 나 액면가 우리 많이 차이 안 나 보이는데?
무슨 소리예요, 대표님? 여러분 실시간으로 댓글 달아주세요. 이거 진짜 저 약간 상처인데요?
어, 상처야? 아니, 아니, 내가 어려 보일 수도 있고 너는 올라 보이고 이렇게.
네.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다음, 어쨌든.
응.
<laughs>
자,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컨텐츠 관련된 것들이 들어가면 다 시장에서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네.
네, 나, 나왔고요.
네.
그리고 엔에프티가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사실 막 되게 어렵게 생각하는데 엔에프티는 그냥 인증이 인증, 인증해준다고.
네. 음. 인증, 네.
이거가 진짜인지 아닌지를 엔에프티로 거기에 인증이 되, 등록이 되어 있으면 이게 인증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그림 같은 게 이제 그게 보이, 그림에 엔에프티라 써 있진 않지만 그거를 디지털 그림 같은 경우는 그 안에 이제 코드가 있어가지고 이제 엔에프티에 등록이 되면 아, 이게 진짜다.
음. 네. 네. 음. 아.
그러니까 진짜를 갖고 있는 사람은 이걸 가상으로 막 쓰는 사람들한테 소송을 할 수 있죠.
음, 그쵸.
이게 이제 저작권이 내 거니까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엔에프티 시장은 굉장히 막 사람들이 와 하는데 와 할 만한 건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안 좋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되게 단순한 기술이라고요.
아. 네.
네.
음.
엔에프티는 굉장히 단순한 기술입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안에 이제 블록체인을 넣는 건데, 블록체인 기술도 저도 이제 예전에 개발한다고 야, 개발자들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제 코인을 상장시키고 하면서 많이 개발해봤는데 그게 막 어렵지 않아요.
네. 네. 어. 네. 아.
블록체인은 그냥 프로그래밍 좀만 제대로 대학교 졸업하고 할, 이 년만 하면은 충분히 코인 개발하는 게 어렵지 않아요.
네. 네. 아.
네, 그렇게 블록체인 기반, 이게 개념이 처음에 만드는 사람은 어렵지, 그게 매-, 만들어진 개념으로 응용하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네. 음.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어렵지 않는 만큼 굉장히 이제 대중적으로 확산이 되기 좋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이 엔에프티 시장 뭐 들어간다고 제이와이피도 이제 또 두나무에 팔았죠.
음. 네. 네. 네.
네, 파는 것처럼 그 지금 현재 그러면은 이즈미디어랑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지금 얘기한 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얘기한 거고요.
네.
이즈미디어가 이즈미디어
이즈미디어. 최근에도 이즈미디어 한번 다뤘었잖아요, 저희.
음 뭘로 다뤘었지?
그쵸? 홈쇼핑 관련해서요.
음, 와, 뭐 이것저것 많이 하네.
네. <laughs>
이즈미디어 같은 경우는 우선은 지금 와, 우선 차트 자리는 기가 막힙니다.
네. 기가 막히는 차트다.
네, 차트 자리는 기가 막혀요. 네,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만 삼천 원에서 사만 오, 사만 오천까지 쭉 올라갔다가 다시 이만 삼천 원으로 내려왔어요.
네.
더 내려왔어? 이만 이천 원이야. 근데
네.
얘가 진짜 작년 구월부터로 치면요.
네.
아까 전에 작년 구월부터 지금까지 해가지고 반토막 났던 종목이 있었잖아요.
어, 어떤 게 있었죠?
아까 우리가 얘기했었잖아요. 구월부터 지금까지 얘는 떨어졌다.
음.
또 까먹었네. 또 까먹었어. 또 까먹었어. 또 까먹었어.
<laughs> 뭐였지?
어, 솔리드.
아, 솔리드, 맞다.
음, 기억나지? 네, 근데 얘는 작년 구월에 거의 삼천 원이었어.
네, 첫 번째 했던 거. 삼천 원이요?
음.
지금 이만 원대인데?
음.
<gasps>
삼천 원이었어. 삼천 원이었어.
삼천 원?
삼천 원이었다가 사만 원까지, 열두 배를, 열세, 열다섯 배를 갔다가 고점 대비는 떨어진 거지만 작년 구월.
네. 네.
그러니까 이 짜, 짧은 기간에 누렇게 갔다 온 거죠.
그쵸.
막 미친 듯이 슈퍼맨하고 날아갔다 이제 내려온 건데, 그래도 지금 어째 차트적으로는 고점 대비해서 절반 내려온 구간은 좋습니다.
맞아요. <laughs> 네.
네, 차트적으로는 매우 좋다.
음. 네.
그리고 재무적으로도 지금 아무튼 적자가 계속 나는, 어차피 적자가 뭐 작년에 너무 심했죠.
네.
뭐 재작년에 한 이십육억의 적자, 그 올해 백, 작년에 한, 재작년에 이십억, 작년에 백오십억의 적자였는데 올해는 한 마이너스 십억 정도로 좀, 그러니까 적자 폭이 줄면서 이제 흑자로 전환하는 그런 구간이 올 것 같긴 해요.
음. 음, 네. 음. 그쵸.
그런 부분에서 지금 뭔가 기대심을 받을 수 있고, 사실 이즈미디어는 지금 자리는 좋지만 우선은 조금 더 지켜보고 좀 더 싸게 사볼까?
네. 네. 네.
이런, 어차피 하락 추세가 멈춘 게 아니어서.
음. 그쵸.
그리고 이제 그 조금 더 싸게 사볼까라고 보고 한 만 팔천 원 라인까지 와주면 thank you하고 좀 모아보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것 같고요.
아, 만 팔천 원 라인. 네.
자, 이즈미디어는 좀 그럴 거예요.
이즈미디어.
왜냐면 하락 추세가 멈추진 않았어요. 계속 내려가고 있어.
그쵸.
더 내려갈 것 같아가지고 그때는 하락 추세가 멈추고 여기서 옆으로 기고 있을 때, 옆으로 하면서 좀 이렇게 기고 있을 때 그때가 좋은 거지.
네. 네. 네.
하락 추세인 경우에는 아직, 아직은 좀 그렇다라고 보면 되고요.
음. 네.
산타클로스 같은 경우는
산타클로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네, 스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같은 경우는 지금 아주 좋다.
네. 아주 좋다.
음, 아주 좋다. 지금 들어가기도 좋다. 이게 옆으로 기고 위로 고개를 딱 쳐들고 오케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음.
그럴 때는 아니 그런 거보다는 우선은 조금 더 이제 수급이 붙기가 좋은 차트예요.
아, 올라갈 일만 남은 건가요? 네. 음.
그래서 지금 하락 추세가는 멈췄고 그 안에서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갔고 올라 이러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도 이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안 좋지만 막판에 들어 올리는 그런 모습도, 수급이 들어오면 올라갑니다.
네. 네. 음. 네.
자, 그리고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에서 지금 하는 그런 뭐 드라마나 그 배우들, 지금 현재 배우들 어느 정도 인지도 있는 배우들의 몸값은 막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왜냐? 오티티 때문에. 오티티 자체적으로도 막 이렇게 자체 오리지널 시리즈를 막 만들잖아요.
음. 네, 그쵸.
그러니까 막 굉장히 막 이게 막 몸값이 굉장히 바쁘대요.
음.
최고의 호황기라고 합니다.
네. 네.
영화, 예전에는 영화나 뭐 그래 그것만 끝이었는데 지금 볼 게 많으니까, 사람들 보는 거에 익숙하니까 보는 것들이 나오는 배우들, 모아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지금 핫하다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오티티에 관련된 몇 개가 있기 때문에 오티티 관련 좀 얘는 지금 돈을 못 벌어도 상관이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네. 음. 아, 아, 재무는 상관이 없다.
상관이 없어요. 재무가 상관이 없어요.
네.
하나만 터지면 되니까 네, 상관이 없는, 뭐, 그 기대심에는 그냥 가는.
그니까요. 네.
아까 언더커버 얘기했죠. 언더커버 나오는 시점에서 좀만 잘 된다 하면 빡!
네.
예전에 막 뭐야, 스위트홈.
음.
스위, 네, 스위트홈, 네, 네, 스위트홈 잘 됐을 때 막 난리 났었죠.
스위트홈, 넷플릭스 드라마.
네, 그것 때문에 막 스튜디오 드라마가 막 날, 올라가고 하나 드라마가 하나만 잘 되면 난리가 납니다.
아, 네.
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것도 지금 혼자 왜 이렇게 안 갔지?
그쵸.
하고 할 정도로 지금 현재 상승 추세인데 이제 가면 많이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음. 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지금 들어가도 괜찮고요.
네.
이즈미디어는 단기적으로 굉장히 또 잘, 뭐, 오래된 기간 중 팔 개월 동안 거의 열다섯 배 오르고 좀 떨어진 건데, 그래도 이제 이게 그동안 저 밑에서 쭉 해서 매집, 그, 그 물량들이 좀만 나와도 이게 굉장히 떨어지죠.
그니까요. 네.
이게 파는 사람들이 나올 수가 있고 그런 거기 때문에 하락이 멈추는 시점에서 옆으로 기는 시점, 만 팔천 원에는 더 내려갈 수 있죠.
음. 네. 한 만 팔천 원 정도?
그러니까 만 팔천 원 시작으로 어쨌든 쭉 더 멈추는 시점까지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지금도 굉장히 괜찮은 매수 포인트다라고 좀 잡아드리면서 끝내도록 할게요.
음. 네. 네. 음. 네.